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실력도 기술도 사람 됨됨이도 기본을 지키는 손웅정의 삶의 철학. 손웅정. 수오서재. 폭풍우가 와도 축구. 2020년 2월 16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6라운드 애스턴 빌라전에서 흥민이는 두 골을 넣었다. 골망이 출렁일 때마다 관중석에서 토트넘 원정 팬들의 우레 같은 함성과 환호가 쏟아졌고 4만 명을 넘게 수용하는 빌라파크 대형 전광판에는 흥민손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다. 하지만 나는 흥민이가 그라운드를 누비는 동안 마음을 졸였다. 경기장에서 뛰는 모습이 평소와는 뭔가 달랐기 때문이다. 킥오프 후 31초가 지난 시점에 흥민이는 상대팀 수비수 에즈리 콘사와 충돌하여 공중에 떴다가 떨어졌다. 그리고 착지하는 과정에서 팔을 잘못 짚었다. 흥민이는 이 경기에서 팔이 부러졌다. 90분을 뛰어야 하는데 시작한 지 1분도 안 되어 부상을 당한 것이다. 이날 경기는 축구에서 가장 재미있다는 펠레스코어인 3대2 승부였다. 선제골은 애스턴 빌라가 가져갔다. 토트넘의 자책골이었다. 그러나 얼마 뒤 자책골을 범한 토트넘 수비수 토비 알데르베이럴트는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는 동점골을 넣었다. 그리고 전반전 추가 시간 스티브 베이흐베인이 페널티킥을 얻었다. 키커로 나선 흥민이는 골키퍼의 선방에 막혀 튕겨나온 공을 다시 달려가 재차 차넣어 2대1로 역전시켰다. 후반전 들어 홈팬들의 응원에 힘을 받은 애스턴 빌라는 무섭게 토트넘을 압박했다. 애스턴 빌라의 수비수 비에른 앵겔스가 헤딩으로 다시 동점을 만들었다. 토트넘은 이후 경기를 지배하지 못한 채 정규 시간을 넘겼다. 톱4 진출을 노리는 팀으로선 낭패였다. 6위에 일단 한 계단을 더 올라가야 했기 때문이다. 추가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 그대로 경기가 끝날 것 같았다. 애스턴 빌라가 마지막 공격을 위해 토트넘 진영으로 볼을 띄웠다. 이 공을 토트넘의 다빈손 산체스가 반대 진영으로 길게 되받아쳤다. 그 순간 흥민이는 스프린트를 했다. 동점골을 넣었던 애스턴 빌라의 앵겔스가 그 공을 헛발질해 뒷공간이 열렸다.
단독 찬스를 얻은 흥민이가 각을 좁히기 위해 나온 골키퍼의 왼쪽으로 돌아나가는 킥으로 골을 넣어 재역전을 시켰고 곧이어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다. 종료 직전 득점에 성공해 승리의 마침표를 찍은 것이다. 흥민이는 원정팬 관중석으로 달려가고 토트넘 선수들은 흥민이에게 몰려갔다. 원정팬들은 팔짝팔짝 뛰며 환호성을 지르는 가운데 동료들이 몰려와 흥민이를 얼싸안았다. 여기까지가 그날의 경기 내용이다. 토트넘 팬들에게는 매우 짜릿한 날이었을 테다. 그러나 내겐 그때를 생각하면 다른 장면이 먼저 떠오른다. 그날 나는 경기장에 가지 못했다. 그날 영국에는 큰 태풍이 왔다. 애스턴 빌라전 원정 경기를 하려면 토트넘은 버밍엄까지 올라가야 한다. 닷새 전 태풍 시에라가 왔을 때는 몇몇 경기가 취소된 적도 있어서 그날도 악천후로 경기가 취소될지 몰랐다. 영국은 폭풍우에 요동쳤다. 닷새 시차를 두고 태풍 시에라, 태풍 데니스가 잇따라 몰아쳐 섬나라를 뒤흔들었다. 폭풍우와 강풍으로 곳곳에서 항공편이 취소되고 철도가 끊기고 강물이 불어나 제방을 무너뜨리면서 주택가를 덮쳤다. 물이 차올라 수많은 도로가 끊어졌다. 섬나라 영국은 난파선 같았다. 방송에서는 홍수주의보가 내려진 수백 곳의 상황을 전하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라는 보도를 내보냈다. 경기가 열릴 수 있을까? 태풍 데니스의 상륙을 알리는 방송으로 영국 전역이 떠들썩했다. 하지만 경기는 예정대로 열렸다. 영국인들이 축구에 품는 열정은 상상을 초월하고 선수들로 향하는 팬들의 간절한 마음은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비바람을 뚫고 어김없이 사람들은 335 빌라파크 구장으로 모여들 것이다. 토트넘이 톱4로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하느냐를 가리는 중요한 경기였다. 애스턴 빌라전 경기 즈음 또 하나의 뉴스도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날로부터 2주 전인 1월 31일 영국 뉴캐슬에서 코로나19 감염자가 나왔다. 중국 국적 입국자 2명이었다. 우리나라에서 1월 20일 첫 감염자가 나오고 대략 열흘이 지난 때였다. 사흘 뒤인 23일 중국 우한의 긴급 봉쇄 조처가 내려졌다. 이어 세계보건기구도 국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언했다. 몸은 영국에 있을지언정 우리나라 뉴스를 챙기는 나로선 이 질병의 기세가 정말 심상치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을 것이다.
우리는 메르스 사태를 겪으며 신종 감염병의 위력을 뼈아프게 체험했다. 멀리 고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전쟁에 대비하는 듯 심각한데 어쩐 일인지 영국은 첫 감염자가 나왔음에도 평온했다. 중국에서는 코로나19 사망자가 1,700명, 확진자는 7만 명을 넘어서고 있을 때였다. 감염병 발생국인 중국이 먼 나라라 여겨서 그랬을까. 하지만 오늘날의 지구촌은 하루 생활권 아닌가. 신종 감염병 소식 앞에서 여러 가지 상념이 들었다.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는 매일 대국민 정례 브리핑을 통해 방역 상황을 알려주었다. 덕분에 먼 이국 땅에 머물면서도 감염병의 확산세가 예사롭지 않음을 알 수 있었다. 태풍이라는 자연재해에 감염병 발생이라는 재앙까지 막연히 이곳 영국은 괜찮겠지 하고 넘겨버릴 수가 없었다. 아무리 괜찮다라고 뚜껑을 눌러두어도 밑바닥으로부터 아니다라고 물이 자꾸 역류하는 기분이었다. 이런 뒤숭숭한 상황에서 나는 흥민이에게 이번 경기는 집에서 보는 게 좋겠다고 전했다. 섣불리 길을 나섰다가 폭우로 불시에 고립되면 나보다도 집에서 기다릴 아내가 더 크게 걱정할 것 같았다. 버밍엄으로 가는 흥민에게 평정심을 갖도록 이번에는 우리 욕심버리고 마음 내려놓자는 말로 다독였다. 팀 성적을 끌어올리고 싶어 한다라는 흥민이 마음을 잘 아는 나로서는 그것 말고 달리 할 말이 없었다. 나는 언제나 흥민에게 짧은 핵심만 전달하려 한다. 미주알 고주알 훈계하거나 훈수두지 않는다. 프로에서 뛰는 횟수가 차츰 쌓이면서 점점 더 내가 길게 말할 필요가 없어졌다. 시즌 도중에 흥민이는 스스로 엄격하게 자기를 통제한다. 먹고 싶은 것도 놀고 싶은 것도 철저히 차단하고 오로지 축구 생각만 한다. 그런 이에게 이래라 저래라 참견하는 건 부담감을 가중시키는 일이다. 2019-20 시즌 초반 토트넘은 지난 시즌에 비해 안 좋았다. 프리미어리그 14위까지 떨어졌고 급기야 감독이 교체되었다. 2018-19 챔피언스리그 결승 이후 토트넘은 좋지 않은 성적을 내고 있었다. 지난 시즌이라 해봤자 반년 전 일이고 챔피언스리그 준우승도 리그 중하위권 추락도 모두 2019년 같은 해에 벌어진 일이다.
프리미어리그는 통상 8월에 개막해 그 이듬해 5월에 종료된다. 그리고 최고 클럽팀의 자웅을 가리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이 6월에 열린다. 토트넘이 2018-19 시즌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오른 것은 그야말로 기적 같은 일이었다. 그러나 결승전 이후 팀은 리그에서 계속 내리막길을 걸었다. 원정만 떠나면 지거나 비겼다. 토트넘은 그때까지 10개월간 원정 승리가 없었다. 구단 역사상 최고 성적을 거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에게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포체티노는 팀에서 쫓겨나야 하는 수모를 당했다. 그의 후임은 세계적인 명장으로 꼽히는 조제 모리뉴 감독이었다. 그게 11월 20일의 일이었다. 모리뉴 감독이 부임했을 때 프리미어리그는 일정의 3분의 1도 채 소화하지 않은 상태였다. 리그 초반이라 중위권에서 여러 팀이 각축을 벌이고 있었다. 토트넘은 5위와의 승점 차이는 3점에 불과했지만 리그 순위 14위로 12경기에서 거둔 성적은 3승 5무 4패로 좋지 않았다. 리그 4위 맨체스터 시티 25점보다 이미 11점이나 뒤져 있었기 때문에 포체티노 경질은 나름의 명분이 있었다. 모리뉴 감독 부임 후 첫 경기는 11월 23일 런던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원정 웨스트햄전이었다. 그 경기에서도 흥민이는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3대2로 원정 무승의 고리를 끊고 승리를 이끌었다. 모리뉴는 남은 기간 원정 13경기에서 4승 5무 4패라는 성적으로 시즌을 마쳤다. 2월 16일의 승리는 리그 중반까지 토트넘이 거둔 세 번째 원정 승리였다. 흥민이의 경기 내용도 좋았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승부를 결정짓는 모습이 자랑스러웠다. 잘 뛴 경기였기에 내 머릿속에서 흥민이의 충돌에 대한 불안감은 부지불식간에 지워졌다. 무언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설마 팔이 부러졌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흥민이는 경기 후 믹스트 존에서 가진 언론 인터뷰에서도 아무런 내색을 하지 않았다. 반면에 웃음을 띠며 경기에 대해 이야기했고 꽤 여유가 있었다. 그리고 그날 밤 흥민이는 집에 돌아와서 너무 아프지만 내일은 괜찮을 거라고 우리 부부를 안심시키고 여느 때처럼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다음날 팔의 붓기는 예사롭지 않았고 이틀 뒤 토트넘은 흥민이의 부상을 공식화했다.
어떤 이는 97분 가까이 팔이 부러진 채 운동장에서 그 격렬함을 견딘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한다. 또 어떤 이는 경기 중에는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통증을 못 느끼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았을 거라고도 한다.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는 둘 다 맞고 둘 다 틀리다. 선수가 항상 최상의 컨디션에서 경기를 뛰는 것은 아니다. 최상에 가깝게 컨디션을 유지하고자 애쓸 뿐이다. 그래서 평소 실력과 기본기가 중요하다. 기본기가 좋은 사람은 평균 기량으로 경기를 소화할 수 있다. 물론 몸을 다친 상태에서는 그것조차 쉽지 않다. 정신력으로 참고 견디긴 하지만 그것도 한계치 안에서만 허용될 뿐이다. 신체가 따라주지 않는데 정신력만으로 경기를 계속할 수는 없다. 흥민이는 충돌 후 팀 닥터가 들어와 체크를 할 때 이미 자신의 팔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았다고 한다. 하지만 흥민이는 상대팀에 알리고 싶지 않았고 교체 아웃되고 싶지도 않았다고 한다. 팀 승리가 너무 필요한 시기였고 팀에 기여하고 싶었던 것이다. 주 공격수 해리케인, 미드필더 무사 시소코는 부상으로 빠져있고 플레이메이커로 활약하던 크리스티안 에릭센은 이탈리아 인터 밀란으로 이적한 상황이었기에 흥민이가 짊어져야 할 몫이 컸다. 팀 상황을 아는 처지에서 자신이 빠지는 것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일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운동 경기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한계치를 알아야 최선의 것을 얻을 수 있다. 자신의 한계를 알아야 그 최고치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이다. 흥민이는 2월 19일 서둘러 국내로 귀국하여 병원에서 정밀 진단을 받았다. 3년 전 경기 중에 다친 적이 있던 오른팔 전완골부 요골이 다시 골절된 흥민이는 21일 서울 시내의 한 병원에서 부러진 뼈의 접합 수술을 받았다. 부러진 뼈 부위를 맞추고 금속판과 나사못을 이용해 고정하는 수술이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이었다. 하지만 이때부터 벌써 사람들은 흥민이의 리그 복귀 시점을 논하기 시작했다. 영국에서도 국내에서도 흥민이가 언제쯤 복귀할지, 시즌 아웃된 건 아닌지 갖가지 추측을 쏟아냈다. 좋아하는 선수를 빨리 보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나온 반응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재활에 임하는 선수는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 자신의 몸만 돌봐야 한다. 부상 회복과 재활은 지루한 여정이다. 일단 긍정적인 마음을 품어야 한다. 흥민이는 불안을 내비치진 않았다. 하지만 팀은 달랐다. 흥민이를 서둘러 복귀시키고 싶어 했다. 이제 흥민이는 토트넘에서도 고참이 됐다. 팀에 누가 되지 않으려는 마음이 강한 흥민이가 동요하는 듯했다.
티를 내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흥민이를 붙잡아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다. 늘 듣던 말도 귀에 쏙 들어올 때가 있는 법이다. 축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삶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 요즘은 이게 내가 흥민에게 줄 수 있는 전부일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곤 한다. 조바심이 생기기 쉬운 이런 시기에는 어떤 말을 해주어야 할까? 어릴 때부터 흥민이에게 항상 우리 욕심 버리고 마음 비우고 살자고 말해왔다. 그래, 조급할 게 전혀 없다. 흥민이는 토트넘에서 벌써 5년을 뛰었다. 정말 쉼없이 달려왔다. 항상 좋을 수만은 없는 거야. 자, 이제 잠시 쉬자. 흥민아, 멀리 보고 넘어진 김에 쉬어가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